일월 이일부터 일월 십일까지 경쿠랑 버프를 주는데요. 그거 같이 받아가시라고 영상 한번 만들어 봅니다. 게임에 접속하시게 되면 이렇게 옆에 이벤트 알림이로 퀘스트가 뜨게 되고요. 카산드라의 새해 운세 보기 해가지고 들어가면 운세를 봐준다고 합니다. 어, 도와줄게요. 해서 레번몬 몬스터를 잡게 되시면 이천이십육 년 운세 종이를 주게 되는데요. 한번 잡아볼까요? 음, 이거 이천이십육 년 운세 종이 이거 모아가면 되거든요. 그냥 퀘스트 받고 원래 사냥하던 데 사냥하시면 바로 모아집니다. 다 모으게 되면 또 알림이에서 알려주는데 딱 받게 되면 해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퀘스트를 깰 수 있고요. 이십육 년 일월 십일까지 하루에 한 번씩 수행 가능하다. 삼 일 동안 쓸 수 있는 경쿠를 줍니다. 거기에 이렇게 카산드라의 축복 해가지고 삼십 분 동안 공격력 십오, 마력 이십오 올려주는 버프도 줍니다. 기존 공격력 버프랑 중첩이 안 되니까 조심해서 사용하시고 경쿠 꼭 받아가세요.